안녕하세요, 정말로입니다. <clears throat> 솔로지옥 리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솔로지옥 요즘 핫하다던데 짤로 많이 보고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이 스킬들을 많이 이제 배웠었는데 솔로지옥도 재밌다고 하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오늘은 요걸로 준비했어요. 이게 안, 안 보이나? 롤케이크인데 케이크 함께 먹을 오늘 내렸던 에티오피아 예, 핸드드립 커피입니다. 그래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분. 와,
왜 저희가 몸이 앞으로 나가죠?
아니, 자세히,
<laughs>
본능이야, 본능.
어.
자세히 확인을 해야 되니까.
본능이야.
<clears throat> 너무 예쁜데?
아, 근데 너무 너무 아름다우시.
너무 아름다우신.
안녕하세요. 저는 이시안입니다. 제가 연애를 끊임없이 해오긴 했는데 지금 남자친구가 없는 좀 귀한 타이밍이라 핫한 연애를 진짜 뜨거운 연애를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어요.
오, 핫한 연애.
매력 포인트는 고양이 같은 눈매, 뽀뽀하고 싶은 입술, 그리고 몸매 라인인 것 같아요. 제가 솔로지옥에서 만나고 싶은 분은 내면이 좀 단단한 사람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면이 단단한 사람?
왜냐면 휘몰아치는 연애 해야 되니까. 저랑.
저랑. 매력있네.
안녕하세요. 정유진입니다. 대시는 조금 많이 받는 편인
음, 타임. 제 여동생 지금 개명을 했는데 개명 전 이름이 정유진이거든요. 아, 약간 피티에스디 오는데?
저는 조금 러블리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조금 통통 튄다고 해서 제 주변에 이렇게 하트가 뿅뿅뿅뿅뿅뿅 떠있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취미로는 프리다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뿅뿅뿅뿅.
고요한 물속에서 제가 잘 저는 호감 있는 이성분이 앞에 계시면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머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쓸어 넘기는 편인 것 같아요. 밥 먹었어요? 막 이렇게. <laughs>
음, 어, 웃는 게 매력이신 분이네요, 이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아무 데나 그냥
아,
세 번째 분.
제 이름은 김민설입니다. 제가 강아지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친해지면 약간 앙앙 이런 게 있어가지고.
와, 이번에는 좀 원래 이런 건가요? 원래 약간
뿅뿅뿅뿅 앙앙.
약간 이런 건가? 어우, 약간 어우, 으, 아, 소름 돋았어.
말티즈 같고 애교가 많고 사랑스럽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전 무조건 게임에 이길 거예요. 제가 좀 승부욕이 세요.
손예진 배우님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진짜 약간, 살짝. 어, 여자 세 분.
야, 남자분 오면 어디 앉아야 돼? 진짜 와, 관전 포인트다 이거는.
음.
어?
여성분인데?
여자분이에요.
또 여성분이야?
저는 배지연입니다. 핫한 건 자신 있어요. 저는 취미는 승마입니다.
오.
바람을 가르는 이 기분이 너무 상쾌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여태 나온 분들과는
제 이상형은 탄탄한 몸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여태 나온 분들이랑은 조금은 다른 결의 느낌이시다. 약간 좀 더 건강한 느낌? 배지연 씨.
특히 어깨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깨.
너무 머리 쓰는 게 보이는 사람 만나기 싫어요.
맞네. 남자들은 왜 안 오지?
부러지게 쳐다보는 편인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그러면 다 넘어오던데요.
약간 이분은 좀 사 차원인 느낌이에요. 사 차원. 딱 눈에서도 이 광기가 보이는데 딱 제가 저런 분들을 몇 번 만나봐서 아는데 사 차원입니다, 확실히. 음. 아, 일단 여자분들부터 소개를 먼저 해주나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아린입니다. 남자분들이 종종 저한테 태어나서 본 여자 중에 제일 예쁘다라는 말을 해주세요.
와, 저런 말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입으로 하는 세대구나.
이게
그래, 이게 솔로지옥이지.
안녕하세요.
약간 귀여우신 스타일. 총 여자 여섯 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도 그 시안 씨가 굉장히 좀 화려한데 또 자세히 보면 되게 귀여운 얼굴도 가지고 계셔가지고 너무 매력적이라고 느꼈는데 휘몰아치는
게다가 그 애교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애교 느껴지는 그런 애교.
어...
확실히 저도 이제 보면서 느끼는 건데 첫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스마일, 웃는 모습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웃는 연습을.
약간 무서운데?
아니면 밝은 사람이잖아요. 명랑한 음.
선해 보이고.
또 그런 사람들도 끌리거든요. 저희 근데 오늘 그러면 저희는 여성분들과만 함께 하는 건가요?
뭐 왔다. 이제 남자 온다. 남자 온다, 남자 온다. 음, 바로, 바로 가네.
커플 매칭을
<clears throat> 이제 남자분이 뽑아서 바로 가는 건가 봐요.
처음부터? 바로.
약간 모델 포스 나는 분이 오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제가 잘생긴 건 알고 있었습니다.
타임. 그 정도인가?
싸우다가도 얼굴 보고 화가 풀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가지고.
아이. 아, 진짜 그 정도는 아니지. 그 정도 아니지 않아?
그리고 거울을 보면 제가 제 눈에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한 번씩 들거든요. 제가 수많은 커리어들을 포기하고 일보다 연애를 더 우선시하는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보다 연애에 진심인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등한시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을 등한시하고 계속 연애만 했다는 얘기 아니야.
그만큼 진정?
제 외모 중에 자신 있는 부위는 큰 키랑 그리고 낙타 같은 눈입니다.
어? 나, 나도. 저도 낙타 같다는 말 진짜 많이 듣는데. 이 속눈썹 때문에.
표현을 많이 하고 다정다감한 성격이다. 아, 성격이에요.
뭐야 이게?
아.
날것의 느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불도저 같다라고 많이 말합니다. 저돌적이고 시원시원하고 남들 시선 잘 신경 안 쓰고 재능 없고 밀당 없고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호불호가 엄청 세게 생긴
호불호가 확실한 스타일이고.
요! 요!
요!
정말? <laughs> 요. 요!
어?
요로 시작하는 남자 어때요?
최악이, 최악의 스타트라고.
저게 사실 힙합판에서도 명맥이 끊겼거든요.
요.
요로 시작하는 거는 이제 법으로 금지됐어요. 어, 근데 여기서 들은 줄이야.
요!
요!
반가워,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씩씩하시네요.
씩씩하시네.
아, 처음에
제 이름은 김정수입니다. 제 매력 포인트는 중저음의 신뢰감이 있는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어, 어, 목소리.
이거는 아무리 노력, 제가 좋아하는 사람 한정해서 좀 댕댕미가 조금 있어가지고 같이 꽁냥꽁냥한 연애를 지향하는 것 같아요.
이러다 이제 남성 두 분 더 오시는 거 아니에요?
어, 강철 부대.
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 일단 이렇게 남자 다섯 분, 여자 여섯 분. 오, 여자가 한 명 더 많네. 여섯 분 이렇게 선택이 됐는데, 이렇게 나오, 아니 뭐지? 소개를 들었는데, 일단은 제가 느꼈을 때는, 아, 여자분에서는 시안씨, 남자분에서는, 아, 솔직히 뭔가 딱 꽂히는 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첫인상에서. 그때 활동하던 그 계정에 솔로 지옥 연락이 왔었어요. 근데 뭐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그 연락이 온다 해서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 이게 오디션을 봐야 되거든요. 출연을 하면. 근데 딱 그때 그 한 문장 보고 제가 나갈 생각을 안 했는데, 건강한 남녀들이 모이는 서바이벌 뭐 프로그램이랬나? 하여튼 그런 문구가 있었는데, 그 건강한 남녀라는 거에서, 안녕하세요, 정말로입니다. 저는 어 뭐 평소 상남자 같은, 안녕하세요, 정말로입니다. 저는 평소 어 상남자 같은 면모가 있고 이 낙타 같은 속눈썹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는 때로는 중저음이고 때로는 하이톤이기 때문에, 하이톤? 아, 나 못할 것 같아. <laughs> 어, 으, 씨, 오글거려. 일단 이렇게 받고.
남자 지옥도입니다.
첫인상 보고 천국도를 갈 줄 알았는데, 프로는 당연히 제가 처음 천국도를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 일단 태환 씨는 탈락입니다. 이분 뭔가 되게, 아, 컨셉 확실하시네.
그 태환 씨는 자꾸 근거 없는 생각을 혼자 하는 경향이 있네요.
아니, 너무 궁금한 게
어떻게 서 있지? 와, 저 여자분 여섯 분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다. 와, 쉽지 않은데. 와, 벌써 부담스럽다.
무서운데요?
<laughs> 표정이 왜 이렇게.
그러니까 대결 상대 고르듯이.
남자 일 등은 천국도에 함께 가고 싶은 여자를 선택해주세요.
재밌다.
누구 선택할까?
시안 씨.
저렇게 웃으면은
아, 아, 유진?
어, 넘어가죠, 넘어가죠.
지금 유진 씨 알고 웃은 거예요.
아, 네.
와, 시안이 진짜 예쁘다.
아, 저게 일 분.
아, 맞네.
가져가겠습니다.
네, 준서 씨는 유진 씨를 뽑았습니다. 뿅뿅뿅뿅 뿅뿅뿅.
유진 씨.
하트가 뿅뿅뿅뿅 하셨습니다.
아,
그런가 봐요. 뭔가
그러니까요. 제가 웃어야 된다 했잖아요. 웃어야 돼.
남자 선택한 여자의 손을 잡고 천국.
일단 인상은 무조건 첫인상은. 어, 근데 왜 이렇게 보는데 왜 이렇게 오글오글거리지? 약간 소름 돋아요. 어, 오글거리고. 어, 씨, 이게 맞나?
제 쪽이 제일 눈부셨던 거죠?
아, 그런가 봐요.
<laughs> 제 뒤가.
말 잘하네.
주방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유진 씨가 적극적입니다.
<laughs>
표현이 되게
그러니까 귀여워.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적극적이네.
저는 일단 눈
동글 보이스 정수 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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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안, 시안. 시안 씨 이번에 갈 것 같아요.
어우, 시안 씨.
저는 두 번째 분.
누구야, 누구야?
저는 두 번째 분.
아, 역시 시안 씨가 정수 씨와 천국도 갑니다.
두 번째
제가 계속 웃었거든요. <laughs> 왜냐면 얼굴이 제 이상형이셔서 같이 가고 싶은 거예요.
오.
너무 기뻤어요.
어. 동굴 보이스를 좋아.
오늘의 천국도행 커플 매칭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니, 끝났다. 빠밤, 빰빰, 빠밤. 일화 봤는데 지금 사실 잠이 너무 많이 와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솔로 지옥 이렇게 제대로 보는 거 처음인데 뭐 일단 일 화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어요. 다음에 또 제가 심심할 때 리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저는 태어나서 제일 잘생겼다는 소리를 가끔씩 듣습니다. 싸우다가도 제 얼굴을 보고 화가 풀린 경우가 많이 있어서 저도.